신라 이십일 대 소지마립간 십일 년 춘정월에 구유식 백성기농하니라. 열십 한일 해년 서기 사백팔십구 년 봄춘 정월정 달월 일월에 몰구 헤엄칠유, 여기서는 놀유, 먹을식 일백백 성시성, 놀고 먹는 백성을 모아 돌아갈기 농사농, 농사일로 돌아가도록 하였다. 소지마립간 십일 년 춘정월에 서기 사백팔십구 년 일월에 구유식 백성기농하니라. 놀고 먹는 백성을 모아 농사일로 돌아가도록 하였다. 추 구월에 고구려 서북변지 과현하니라. 동시월에 함호산성하니라. 가을추 아홉구 달월 구월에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고구려가 엄습팔섭 북역북 가변 북쪽 변경을 습격하여 일월지 창과 고개현 과현에 이르렀다. 겨울동 열십 달월 시월에 빠질함 여우호 매산 재성 호산성이 함락되었다. 추 구월에 고구려 서북병지 과현하니라. 구월에 고구려가 북쪽 변경을 습격하여 가현에 이르렀다. 동시월에 시월에 함호산성하니라. 호산성이 함락되었다. 소지마립간 십이 년 춘 이월에 중수 비라성하니라. 열십 두이 해년 봄춘 두이 달월 서기 사백구십 년 이월에 무거울중, 여기서는 다시중 닦을수 더러울비 버릴라 재성 비라성을 다시 쌓았다.
소지마립간 십이 년 춘이월에 서기 사백구십 년 이월에 중수비라성하니라. 비라성을 다시 쌓았다. 삼월에 용현 출하정하니라. 초계 경사 시사하여 이통사방지화하니라. 석삼 달을 삼월에 용용 배월현, 여기서는 나타날 현, 추나라 추 버릴라 운물정, 출하정에 용이 나타났다. 처음초 열개 서울경 서성사. 경사는 한나라의 중앙정부가 있는 곳입니다. 저자시 방자할사, 여기서는 가게사. 처음으로 서울에 시장을 열어 서이, 통할통, 넉사, 모방, 갈지, 재물화, 사방의 재물을 유통시켰다. 삼월에 용현출하정하니라. 삼월에 출하정에 용이 나타났다. 초계 경사시사하여 처음으로 서울의 시장을 열어 이통사방지화하니라. 사방의 재물을 유통시켰다.